스마트밴드의 새로운 혁신을 경험하고 싶다면 샤오미 미밴드 십이 바로 그 답입니다. 이 제품은 가볍고 착용감이 뛰어나면서도 다양한 건강관리 기능을 갖추고 있어 일상과 운동 모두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Artlist dot i o.
심박수 측정, 만보기, 수면 모니터링, 혈중산소 농도 등 정밀한 건강 체크가 가능하며 지피에스와 여러 위치 기술을 통해 정확한 운동 기록을 제공합니다. 사 점 삼육 센티미터의 선명한 AMOLED 터치스크린은 밝고 선명하며 충전이 오래가고 방수 기능도 뛰어나 활동 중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화면이 크고 선명해서 보기 좋아요. 가볍고 착용감이 편해서 하루 종일 착용해도 부담 없어요. 다양한 기능이 있어 운동과 건강관리가 쉬워졌어요. 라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며 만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가성비 뛰어난 이 스마트밴드로 건강과 운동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